그러지 마요. 자, B죠. 파워드래곤. 파워드래곤 왜 두 개 아니었어? 여기 있다. 이거랑 조커 이렇게 해서 파워드래곤 캡슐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속성으로 또 만들어 볼게요. 아, 핵 드자랄? 오, 이거 뭐야 이거. 오, 이거 뭐야 이거. 깜짝이야. 아, 내가 원하는 걸 할 수 있구나. 제피로스. 오, 너 마지막에 있구나. 아, 이런 거구나. 네, 드자랄리 감사합니다. 네, 근데 침묵은 자제해주세요. 닉네임 뭔가만 좀 자제해주세요. 네. 하지 말라는 거 아닌데 자제해주세요. 채팅의 절반이 그건 좀 그렇잖아요. 인간적으로. 로루스도 해야 되는데 뭐 하려 했지? 아, 모리카. 좀 아래에 있는 것들이 좀 좋은 건가 봐요. 반가워요. 헉 페나트 감사드려요. 그거 보고 방종하면 되겠다. 네, 김회장님 반갑습니다. 드알못? 비양님 축하드립니다. 추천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아, 빛의 축제에서 얻은 거예요? 아, 거기서 뿌렸구나. 뭐 필요한 거였네요. <laughs> 전 뭔지 몰라서. 어디다 쓰는 거야? 이랬었는데. 자꾸. 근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아, 이거 뭐야. 감사드려요. 파드 이미 만들었어요. 히히. 아, 네. 여러분, 캡슐 어떻게 만들어요? 이거 어떻게 만들어? 이거 각성밖에 없는데? 아닌데? 피방형? 뭐야 이거? 아니 괜찮습니다. 이미 구했습니다. 네, 스토리는 시간 좀 걸리더라고요. 네, 반가워요 랑용님. 오늘은 무슨 뭐 왕관이 많네. 이거 못 고르던데? 이거 고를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아니 못 고르요. 저거 못 고르던데? 그냥 알아서 적은 쪽에 들어가던데요. 뭐 거의 어둠이 이기긴 하더라고요. 아, 동굴 하더라고요. 아, 넵. 아, 35레만 쓰면, 아, 동굴. 아, 동굴 캡슐이에요? 아, 몰랐네. 네. 아, 제가 각성, 캡슐 고신이는 거의 받은 거고, 네, 라파엘은 만든 지가 너무 오래돼서, 네, 죄송합니다. 아, 여기 있네. 자, 그러면요. 제피로스는 이제 마지막에 하죠. 자, 에피타이저로 수룡부터 합시다. 수룡이 얘를 한 이유는 이거죠. 어디 갔냐? 어딨냐? 여기 있다. 우주사령관 수룡! 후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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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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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얘를 한번 먼저 해보겠습니다.
여기 있다. 수룡. 효! 변신! 이야, 7.0. 음에 멋져 부린겨. 음에 멋져 부린겨. 자, 그러면 다음은 파워드래곤 가보겠습니다. 아, 이 파워드래곤인 줄. 전설장신구. 후이자. 이랬던 우리 파워드래곤이 어떻게 바뀔까요? 어딨니? 여기 있다. 호이자! 7.0 파워드래곤. 후! 누가 나에게 신선한 우유를. 아, 안되네. 이게 레벨업 해야 되나봐요. 땡땡땡. 난 멋져, 난 멋져, 난 멋. 아, 죄송합니다. 네, 미친 거 아니고요. 자, 다음은 이제 모리카. 네, 선물 주신 거죠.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먹고 싶었어요. 네, 이쁘더라고요. 모리카. 아, 여기 있다. 모리카! 7.0! 심쿵해. 아, 맞다. 얘도 있는데? 아, 이 장신구 안 끼고 했어. 아, 멍청이. 어딨지? 아우, 모리카 어디. 잠시만요. 모리카, 모리카, 신나는 노래. 어딨냐? 없나? 여러분 보이세요? 히히. 아, 모리카 혹시 장신구 있나요? 아, 그래요? 오, 이펙트 달라져요? 오, 좋네. <laughs> 인피니티. 아, 센스 좋았어요. 네. 네. 레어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레어는 안 바뀌어요? 어이구, 뭐야. 아, 모리카 없어. 모리카 장식 없어요? 없으면 말지. 귀여워. 장식 없어도 귀엽네. 이게 뭐야, 이거 연등이요? 곶감이요? 두 개 다 같은데? 모리카, 모리카. 얘도 키워야 되는데. 자, 다음은 제피로스 가보겠습니다. 제피로스는 있던가? 없던 것 같은데. 얘는 신규잖아요. 드빌2에서는 고인물이지만. 네. 바이올렛 드래곤. 아이곤. 아이곤이 누구야? 자, 이제 가보겠습니다. 제피로스 현재 각성에서 가장 좋다고 하는 아이 중 하나죠? 피공형! 나는 색깔이 무지개라네. 아기 상어 뚜루루 뚜, 엄마 상어 뚜루루 뚜루, 나는 이젠 귀여. 죄송합니다. 흔한 일이죠. 네. 미친 건 아니고요. 아, 귀엽네요. 이렇게 해서 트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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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맥!
하나님 아버지, 부처님, 알라님, 이 불쌍한 애를 죄를 사하여 주시고. 잠깐만 여러분, 감사드려요. 큐큐. 아, 그래요? 네, 카드팩 지르세요. 베르나, 가즈아 반가워요. 투진님, 박민재님. 혹시 이거 각성은 40렙 3.5, 아, 30렙 6.5 맞나요? 제가 드빌의 지식은 조금 있던 스펙은 딸리는 건 전 지식이 없고요. 스펙도 그냥 그럽니다. 저 뭐예요? 제피로스입니다. 36번째 됩니다. 아, 그러면 체력 1 낮은 건 괜찮죠? 각성은 피방, 공방, 공방, 공방은 다르지 스탯은 다 똑같아요. 그럼 제피로스 왜 좋은 거예요? 제피로스 좋다던데. 아항. 아, 형마다 달라요? 그쵸. 됐죠? 얍! 이거는 조금 1이니까 아쉬우니까 냅두고. 아, 10만 찍게요. 아, 진짜 10 찍기 힘들다. 저거 찍겠지? 아, 그냥 넘길까? 아, 진짜. 아, 고민된다, 진짜. 아, 11인데. 아. 아우, 진짜 12나 뜬다. 트백 한번 가자. 와, 이거 랩 다 쓸 때까지만 합니다. 네, 12 좋구요. 안 뜨구요. 법규요. 아, 죄송합니다. 아, 못 들었죠, 여러분? 네. 흔한 일입니다. 아, 여기. 레베카, 레베카. 트맥이 한 번도 안 떴어. 누가 나에게 신선한 우유를 던졌어? 12가 떴는데 02 1이 빠졌죠. 안 된단 말이야. 레베카. 잠깐만, 나 뭔가 실수한 것 같은데? 아니죠, 아니죠? 실수한 거 아니죠? 실수한 거 아니죠? 뭔가 느낌이 싸해서? 아니죠? 아니죠? 자꾸 제가 헷갈리거든요, 가끔. 치면 아니고. 해라. 아. 제피야. 사랑한대이! 사랑한대이! 못 떴다! 진짜 못 찍었다, 씨. 나중에 찍어야지. 돌려서. 야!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오, 떴어. 진짜 찍을 거야. 어우, 잘 뜬다, 갑자기. 오, 우쭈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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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쭈쭈. 레벨 10만 찍자, 우쭈쭈. 우쭈쭈. 죄송합니다. 우쭈쭈. 이 노래를 좋아하는구나, 너는. 진짜 잘 뜨네. 아, 잘못 눌렀다. 어디 갔냐? 여기 있다. 3레벨만 더. 생방이다, 마. 트맥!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1 모자라. 8개 남았어. 아, 나 그지야. 나 오늘, 망했단 말이야. 하데스를 개 아프죠.
이야, 짜 떴다. 아, 안 떴네. 4개 남았는데. 아유, 잘못 눌렀다. 아, 자. 오, 떴다. 마지막 한 번! 아우, 진짜 한 번을. 근데 왜 진화 안 하냐? 얘 왜 진화 안 해, 근데? 얘 왜 진화 안 해? 나 잘못 누른 거 아니지? 잘 한 거죠? 어? 왜 진화 안 해요? 응? 여러분, 이거 랩 10 언제 돼요? 감사드려요. 찡긋. 팬아트 갸꿀. 아, 네네. 반가워요. 정치현님, 안서현님. 네. 300안으로 가능할 것 같아요. 캡업. 아, 그래요? 우주기. 세이브하면서 하세요. 득출하면 큰일 나요. 생방이라? 생방이라 10까지 키워서 네, hatchling 하려고 했는데. 왜 안 돼요? 왜 hatchling 안 돼요? 현질 갓. 구독자 대삭을 해야죠, 원래. 아, 10레벨, 40렙까지 6.5, 20렙까지는 한 6.8에서 6.7 정도? 알겠습니다. 아하. 크흡! 네, 드리니가 또! 아, 네, 드리니입니다. 네, 드리니입니다. 아, 죄송해요. 크흡. 아, 초반에 이게 떨어지면 안 돼요? 근데 대삭하면은 제가 알아서 잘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네, 대삭하면. 제가 대삭 안 해가지고. 네. 그렇군요. 네. 제가 각성은요, 여러분, 딱 하나 있어요. 딱 하나. 이거 언제야, 이거. 이거 하나 이걸로 3개월 우려 먹었어요, 아주. 그러니까 사골 국물을 아주 그냥 바작바작 끓여가지고 그냥 끝까지 마셨죠, 그냥. 근데 이제는, 네, 뭐, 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미트라랑 마사지 하실 분 모집합니다. 마사지, 마사지. 3분간 무료가 마사지. 네. 네, 현재 이 아이의 스펙을 보면요. 이 망할 놈의 추천 게임 언제 꺼지는 거지? 네. <laughs> 잠시만요. 아, 저거 진짜 건의를 해야겠어. 언제 꺼지는 거야, 저거. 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그렇군요. 아, 팁 감사드려요. 아, 진화 안 하는군요. 크흡. 아, 좀비고는 네, 오늘 안 하고, 네. 저 오늘 드빌M, 네, 클던, 네, 이거 하려면, 네, 3시간은 룬 뺐다 꼈다 해야 돼서. 아, 20레벨 한 6.8에서 6.7 정도인가 보군요. 캡슐은.